어제에 이어서 나실인의 서원에 대한 내용이 오늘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나실인의 서원의 그 끝이 어떻게 이렇게 종결이 되는지 그때도 의식이 행해지는 것을 내용, 이야기하는 내용이죠. 그 종결 의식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조금 전에 읽어봤지만 간단하지 않죠. 이 한 사람이 드리기에는 굉장히 버거운 그런 그 네 가지의 그런 다른 그 동물의 제사, 번제와 속죄제와 화목제와 소제, 이 네 가지를 다 동시에 드리게 하라고, 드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간단치 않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어떻습니까? 이것이 굉장히 또 비용도 만만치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서원기도다. 여러분 우리가 들어보셨잖아요. 서원기도다. 그거는 하나님, 아, 이런 거를 아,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것을 이행하겠습니다. 어, 주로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 나실인의 서원은 그러면은 서원을 하는 이 사람은 하나님, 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서원, 서원을 할 때 무슨 동기로 이것을 했을까? 그게 끝나면은 이제 하나님의 턴이 돼서 하나님께서 정말 그를 아, 정말 어떤 소원을 들어주셔야 될 것 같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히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반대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가 정말 몇 주든 몇 개월이든 몇 년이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포도주나 독주 멀리하고 또 생포도나 건포도도 멀리하고 인생의 기쁨과 즐거움을 다 뒤로 하고 그리고 머리털도 밀지 않고 또 시신도 시체도 가까이 하지 않고 심지어는 가족 중에 상을 당했어도 거기에 가지 않고 그렇게 자신을 지키면서 그 기간을 채웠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정말 이제는 자신이 하나님께 드릴 거는 다 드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해야 될, 축복해 주셔야 될 같은 그런 순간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그 나실인의 서원의 그 종결 의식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한 사람이 드리기에는 정말 버거울 정도의 그런 아, 정말 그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그마치 양이 세 마리나 필요해요. 그렇죠? 아, 보통 사람은 감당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이것 굉장히 코스, 코스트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뿐만 아니고 아, 이 나실인의 서원을 하는 사람의 가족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아, 만약에 아, 내가 당사자인데 우리 부모님이 있어요. 형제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럼 내가 나실인의 서원을 하게 되면 나는 완전히 모든 것에 열애를 해야 돼요. 그렇죠? 그 당시에 정말 어, 광야에 있었고 많은 어떤 노동, 육체 노동도 해야 되고 각자 임무가 다 있고 말이죠. 그런 상황 아닙니까? 누가 한 사람이 빠지면 다른 사람이 그만큼 채워야 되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내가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요. 가족들이 걱정이 되지 않겠습니까? 가족들은 또 그렇죠? 예, 내가 만약에 한다 그래도 아, 정말 그 여기 이렇게 그 기간 동안 완전히 열애를 해야 되고 또, 또 나중에 이렇게 끝나면은 또 이렇게 엄청난 또 비용이 드는 그런 또 제사를 드려야 되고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나실인의 그 서원을 하는 당사자도 그렇고 그 주변의 가족들도 그렇고 굉장한 헌신이죠. 헌신입니다. 우리는 이제 한 사람에게만 초점을 맞추기 쉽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옆에 가족들의 지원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본인이 만약 가장이라면 몰라도 만약에 이제 이렇게 뭐 남녀 상관없이 하지 않습니까? 나이도 제한이 없었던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어떤 아들이 아니면 딸이 한다고 했을 때 부모 입장에서 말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왜 도대체 이런 서원을 했을까? 동기가 뭘까? 뭘 바라고 했을까? 왜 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죠? 그렇게 네 가지 제사를 다 드린 다음에 또 더 나아가서는 어떻게 해요? 자기 머리털까지 다 거기 화목제물 밑에다가 불에 두어서 하나님께 올리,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다 끝난 다음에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렇게 이십 절에 이야기를 해요. 그러고는 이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그렇죠? 뭐 그렇게 해서 그 나실인이 뭐 어떻게 뭘 얻었다든가 뭐 이런 얘기 하나도 없어요. 그냥 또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무엇을 위해서 했을까? 오늘날 우리 현대인의 입장에서는 그런 어프로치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근데 그런 얘기 하나도 없습니다. 어쩌면은 나실인은 그 서원 기간 동안 정말 모든 것을 다 제껴두고 오직 하나님에게만 집중한 그 시간에 이미 받을 복을 다 받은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정말 가족 중에 누가 나실인의 서원을 해서 그렇게 기간 동안 완전히 그, 그 사람 때문에 아, 정말 이렇게 아, 완전히 열애를 시키고 나머지를 다 그들이 감당하고 또 끝날 때도 이렇게 정말 아, 비용이 많이 드는 이런 제사를 다 드리고 다시 돌아와도 그 사람 때문에 정말 오히려 기뻐하고 아, 그 사람의 그런 어떤 존재 때문에 뭘 더 얻어서가 아니라 아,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이 우리 가족 중에 있고 우리 공동체 안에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 그 자체로 감사하는, 그 자체로 만족하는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나실인의 서원의 그 기도를 드릴 때는 그 기간 동안에는 아, 그가 아, 머리털을 밀지 않았기 때문에 구별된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그가 예, 기간이 끝나고 아, 이제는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그 말은 그냥 아, 이제 포도주를, 포도주를 마실 수 있게 되었다. 모든 것이 다 끝났다. 이런 말보다도 그의 어떤 그 구별됐던 그런 어떤 특별한 기간과 헌신이 일상 속에서의 헌신으로 되바뀐다. 이런 말이 될 수가 있겠죠. 그렇죠? 만약에 이 사람이 그동안의 헌신이 다 끝났고 이제는 아 이제는 내가 모든 것을 다 마쳤으니까 이제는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이런다면 그 헌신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럼 오히려 그런 헌신을 통해서 일상에서 더욱더 하나님께 그렇게 가까이 갔던 사람으로서 더욱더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헌신으로 더 이어져야지 의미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거기서 또 한 걸음 더 나갑니다. 그렇죠? 이십일 절에 보시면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 이십 절까지 얘기했던 모든 것들이 그가 드려야 될 행할 법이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이런 말을 해요. 마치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그냥 미니멈이고 미니멈, 최소한이고 그가 더 하고 싶으면 더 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볼 때는 미니멈 같지 않은데 그렇죠. 여러 가지로 굉장히 정말 어떻게 보면은 힘에 부치도록 하나님 앞에 정말 드릴 걸 다 드린 것 같은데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서 너무나 자원하는 심령으로 그렇죠. 그렇게 일정 기간을 정해서 자기의 몸을 완전히 열외시켜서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습니까? 거기다가 끝날 때는 이렇게 네 가지의 그런 모든 정말 그 제물을 드리면서, 아, 제사를 드리면서 정말 드릴 걸 다 드린 것 같은데 자기 머리털까지 다 밀어서 하나님께 다 드린 것 같은데 그게 최소한이라니, 그게 미니멈이라니, 도대체 뭘 더 드린다는 건가? 우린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런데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예, 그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그가 하고 싶은 대로 더 하도록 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나실인의 서원의 내용이 우리를 참 겸손케 하지 않습니까? 아, 아, 우리는 아, 이들이 겪었던, 이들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그 은혜 못지않게, 말 아니죠. 못지않는 것이 아니죠. 훨씬 더 뛰어넘게 우리는 그분의 아들의 그 피값을, 아, 피를 받은, 은혜를 받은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인데, 아, 나는 어떤 자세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나 정말 아, 부끄럽습니다. 그렇죠? 부끄럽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 공동체 안에 있었, 있었던 것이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세요. 그렇죠? 예. 너희들이 어떻게 보면은 제사장들은 아니지만 그러나 일반 백성들 중에 이렇게 나에게 가까이 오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나실인의 서원을, 특별한 서원을 하고 싶다면은 이런 규정을 따라서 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걸 보면 하나님께서도 뭔가 기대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너네가 분명히 이렇게 정말 아, 나의 은혜를 정말 경험하고 체험했으니까 이렇게 너네, 너네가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대감이 엄청나게 높으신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했을까. 예. 우리가 기록을 보면은 이런 나실인의 서원 그 어, 전통이 계속 이어졌고 많은 사람들이 했다고 그럽니다. 아, 그러나 하나님의 기대만큼 아, 하나님의 기대에 정말 그것이 부응했을까? 정말 인간이 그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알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정말 드리고 싶고 더 드리고 싶고 그런 마음이 정말 있었을까? 얼마나 있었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음. 우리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아멘이시죠? 여호와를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다른 게 복이 아니고 여호와 자체가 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나실인의 서원은 어떤 다른 것보다도 그냥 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까이 가고 싶은 거죠. 가까이 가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싶고, 그 하나님에게 모든 걸 다 이렇게 올인하고 싶은 그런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 기간 동안에 그 정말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린 것 같은 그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또 그 주변의 사람들을 생각해 볼 때는 이런 사람을 소유한 그런 가족이고 공동체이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하다, 복되다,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 같은 그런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지요. 우리 가정 안에서 요즘 말로 말하면은 예를 들어서 말이죠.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정말 크고 감사해서 내가 예를 들어서 일 년, 일 년이라도 내가 하나님께 완전히 집중하고 싶습니다. 열애를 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집중해서 아, 내가 하나님에게만 기도하고 말씀만 묵상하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얘기한다면은 우리가 어떤 반응을 할 것 같습니까? 예. 굉장히 셀피시하게 느껴지지 않, 않을까요? 그렇죠? 아, 나도 하고 싶은데 나는 지금 여건이 안 돼서 못해, 뭐 이런 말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말이죠. 예, 글쎄요. 요즘으로 말하면은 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내가 전임 사역자로 가겠습니다. 내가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뭐 이런 헌신을 하는 거랑 비슷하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있어서 그런 헌신을 뜯어 말리죠. 뜯어 말립니다. 예.
그렇죠? 근데 그 당시도 안 그랬을까요? 분명히 그랬을 겁니다. 예. 그들이 여호와께 가까이 함이 복인 것을 알고 또 그렇게 가까이 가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옆에 있는 것이 복인 줄 알지 않았다면 그것을 뜯어 말렸을 거라고요. 뜯어 말렸을 거라고요. 네, 그렇죠. 근데 아, 이, 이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이 말씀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하면서 아, 정말 나는 하나님 앞에 아, 무엇을 드리면서 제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나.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새벽 기도도 아, 나와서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의 하루의 시간을 떼어서 드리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뭔가 얻기를 원하는 것도 있겠지만 예, 얻는 것이 주 목적이 되지 말고 그냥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예. 그냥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그냥 거기 가서 뭘 얻으려고 뭔가 수단으로 하나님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뭘 바래서가 아니라 이렇게 나에게 정말 무조건 은혜를 베푸시는 이 하나님 아버지가 너무 좋아서 그 하나님께 그냥 가까이 가는, 거기서 시간을 보내고 싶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거기에 집중하고 싶은 그런 마음, 그 자체, 그런 자체, 그 예배가 참 우리에게 소중한 것으로 다가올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 합시다. 또 그렇게 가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지원합시다. 지지합시다. 때로는 그 사람이 그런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수고를 해야 될 수도 있고 내가 그 몫을 감당해야 될 때가 있지만 그런 것을 서로가 감당하면서 더욱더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는 여호와를 가까이 하게 되는 그런 길로 갈 수 있도록 서로를 또 우리가 지원합시다. 그런 얘기가 끝난 다음에 오늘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그 유명한 이 아론의 제사장의 축복 기도가 나오지요. 그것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아론과 제사장들이죠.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렇게 축복 기도를 해라. 마치 앞에 이제 일 장부터 육 장까지 모든 내용들이 이제 준비됐습니다. 그렇죠? 그들이 진영을 구축하고 전쟁 준비를 하고 이제 행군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안에서 레위 지파들을 구별했고 그 진영 안에서의 모든 그런 아, 부정을 다 이제 제거하고 이렇게 또 나실인의 서원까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온전히 정말 예배의 공동체로서 이렇게 서는 어떤 대표적인 모습을 보여준 다음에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을 명령하시면서 이렇게 축복을 해라. 그들을 향해서 그들이 이제 앞으로 진군할 때 이렇게 축복해라. 그럼 내가 축복할 것이다. 이십칠 절에 그렇죠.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네. 얼마나 참 좋은 내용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복을 주시기를 너무너무 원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그것을 제사장들에게 얘기를 해요. 그렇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줄 텐데 너네 기도를 통해서 내가 줄 거야. 예, 그 제사장들을 중간에 세웁니다. 그들이 동물의 제사를 맡을 뿐만 아니라 예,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서 복을 비는 자들로, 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로 세우시는 것이죠. 그 내용이 뭡니까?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이죠. 예, 이것은 우리가 외우는 게 좋죠. 우리가 저도 가끔씩 아, 축, 축도할 때 쓰는 내용이죠. 예, 자, 짧은 세 절에 여호와의 이름이 세 번 반복이 돼요. 문법적으로는 세 번 반복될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만 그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예, 이 축복이 어디서부터 오는지를, 누가 주시는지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예, 여호와께서 복의 근원 되시는 것이죠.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내게 복을 주시고, 예, 지금까지도 은혜를 베푸시고 너를 이끄셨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예, 그들을 protect 해주기를 원하며, 광야에서 지금 예, 약속의 땅을 향해서 진군하고 있습니다. 예, 그들의 보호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얘기하시고, 내가 그럼 너희를 보호할 거야. 그 다음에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하나님의 얼굴이 마치 태양과 같이 그들을 쫙 비추셔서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며, 예, 지키시고 은혜를 계속해서 베푸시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그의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예, 얼굴을 비추는 것뿐만 아니라 얼굴을 그들을 향해서 드사, 그들을 향해서 주목하셔서, 이런 뜻이죠. Pay attention을 하셔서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예, 그래서 은혜와 평강을 예, 빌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거면 끝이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복을 주시고 그들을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을 아주 주목해 보시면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마음이죠. 그들을 그렇게 정말 아, 모든 세상에서 정말 아, 뛰어난 그런 빼어난 한 민족으로 세우시고 그런 제사장 나라, 거룩한 나라로 그런 백성으로 세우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다 들어가 있는, 그렇게 해서 그들을 축복 주기, 아, 축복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게 제사장의 그런 기도로 나타나도록 하시는 것이죠. 예. 사실 아, 이런 아, 그 기도, 우리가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 이 제사장들이 하라고 한 이 기도, 그들은 이제 광야를 행진하면서 그들이 이제 아, 이렇게 진을 치고 있다가 이제 떠나야 될 때 그들이 계속 이렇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렇게 기도를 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 이들을 지켜주십시오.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언약의 하나님, 얼굴을 비춰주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예, 그들에게 평강을 주세요. 그렇게 계속 기도하고 그들이 행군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기도를 아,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또 저를 통해서 우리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라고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 똑같은 기도를 여러분을 향해서 하기를 원합니다. 사실 시편에 비슷한 그런 축복 기도가, 축도 같은 그런 기도가 여러 군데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육십칠 편, 제가 조금 전에 읽어드린 그런 말씀, 또는 백이십일 편, 아니면 백이십팔 편, 그런 이 정말 축도 같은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우리가 사실 지난 월요일에 Young Couple Bible Study가 바로 시편 백이십팔 편이 본문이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짧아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네. 특별히 오 절 육 절이 이 benediction, 축도와 같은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예, 지금은 시온에 이 하나님의 성전이 있죠. 예, 시간이 많이 지나가서 그래서 그 시온에 계시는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예, 복이 너희들에게 임하기를 원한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이 예루살렘 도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말 그 번영을 보며 자식의 자식, 대대손손, 자자손손 그 복을 누릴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을 하나님께서 주실지어다. 있을지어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 짧은 시편에 복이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반복이 돼요. 복. 우리가 아직 새해인데 말이죠. 새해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런 말을 많이 하죠. 축복. 우리는 하나님의 blessing이 필요합니다. 아멘이시죠? Blessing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수단을, 하나님을 수단으로 해서 그 복을 얻으려고 그러면 기복신앙이 되지만, 예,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온전히 사랑하고 하나님께 집중, 하나님께 섬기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것은 창세기 일 장부터 시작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아, 이 백성, 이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죠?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예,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피조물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예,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됩시다. 예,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자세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이렇게 서 있을 때, 오늘 시편 백이십팔 편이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나실인의 서원을 드리면서 자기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그래서 그의 길을 걷는 그런 자들에게 이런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예요.
그런 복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우리 참빛교회 또 형제 자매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나실인의 서원의 그 마지막을 우리가 묵상하며 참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아버지 그 헌신을 우리가 보면서 다시 우리의 헌신을 다집니다. 하나님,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다른 이유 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를 원하는지, 어떤 코스트를 치르더라도 그 하나님 앞에 머물기를 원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이 더 깊어지길 원하고 더 아버지 정말 본질에 충실한 그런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길에 서 있는 자들로, 그 길을 걷는 자들로 아버지 오늘을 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주시고자 하시는 그 온전한 복을 받아 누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하나님의 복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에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아버지 우리 안에 주님을 섬기고 싶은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또 그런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또 함께 아버지 도와서 그런 사람들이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에게만 집중할 수 있도록 또 돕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